네, 케이뱅크부터 백종원의 더본코리아 등 이 대어급 아이피오 종목들이 증시 입성에 나서면서 기업 공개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자, 최근 코스닥 새내기 종목들의 성적이 좀 부진했는데요. 투심이 다소 침체됐던 이 상황에서 공모주 시장의 불씨를 되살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죠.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안고 있는 더본코리아. 지난달 삼십 일 더본코리아는 유가증권 시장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했습니다. 지난 오월 이십구일 예심을 신청한 지 약 삼 개월 만인데요. 시장에서 예상하는 더본코리아의 몸값은 약 삼천오백억에서 사천억이라고 하고요. 이 케이뱅크도 일 년 육 개월 만인데 재도전에 나서죠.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아이피오 추진을 발표하고 진행시켜왔지만 지난해 이월 상장을 포기했던 바가 있습니다. 이 시장에서 바라보는 케이뱅크의 기업 가치는 오조에서 육조 원 수준인데요. 이대로 상장을 해준다면 올 아이피오 최대어였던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을 웃도는 최대 몸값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 밖에도 서울보증보험인 에스지아이 서울보증과 에이스엔지니어링 그리고 엠엔씨솔루션 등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고요. 이들이 모두 증시 입성에 성공을 한다면 올 코스피 상장 기업은 열 곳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난해 다섯 곳이 코스피에 상장한 점과 비교하면 두 배나 되죠. 자, 이들의 상장으로 아이피오 시장이 활기를 되찾을지 관심이 또 쏠리고 있습니다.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아이피오 시장의 옥석 가리기가 진행되는 등 일반 투자자와 기관들의 아이피오 시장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 크게 줄었는데요. 이번 종목들 상장으로 활기를 되찾으면 좋겠네요.